아니 뭐 어떻게 같이?
같이 할까요?
떨어졌어?
파이어.
안녕하세요.
이걸 정부하고 있어 왜?
진짜?
떨어졌어요.
왜? 야야야야.
어떻게?
맞아요. 저 무조건 그것만 봤어요.
애기 봤지. 이거 봤지.
진짜 귀여워. 너무
3편까지 다 봤어?
에?
너무 귀여워.
애기도 봤어, 애기도?
애기 그 최근 아니에요?
애기 드래곤. 어.
야야야야야야. 최근에는 안 봤죠.
학대야. 엄청 귀여운데.
저 그거 봤어요. 네.
무슨 질문 왔는데?
미역국 먹었냐?
뭐 먹었어 오늘?
아, 아까 편의점에서.
네, 편의점에서 먹었어요.
정환이랑?
네.
그 노래 아까 왜 쌀국수 안 먹은 거나 했다.
네, 미역국밥 편의점에서 먹었어요.
이제 시켜 먹지.
아, 시켜 먹으면 안 먹었죠.
눈물 납니다. 야 진짜 눈물 나요?
아, 자 그러면 멤버들 왔으니까 이게 뭐냐?
뭐예요?
네.
젠가네.
젠가
저의 생일 소원이 여기 적혀져 있어요.
어? 아 진짜?
오케이.
야, 젠가는 유독 이런 게 많더라.
12개가 적혀져 있을 거예요. 근데 만약에 혹시 이걸 무너뜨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오. 다른 거 다 읽어.
재영아.
양심이 없다 이거.
야 너네 왜 둘 다 비버 형 옷 입고 있냐?
재호가.
너네 둘 다 비버.
아니 이거까지 센스야.
비버?
다음.
나?
개굴 개굴 할게요.
다 숨겨. 다 걸리면 혼난다.
개구리? 갑자기?
뭐야?
아, 예.
구리구리 개구리.
야,
카테고리 말해봐.
아, 형 이거 아니 안 될 것 같아.
왜 바꾼 다음에?
안 될 것 같아.
바꾼 다음에.
아니 싫어.
아, 여러분들 투데이에
에이.
여러분 이제 투데이의
아.
트레저 나와요.
게스트.
자!
자.
야.